누군가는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질병이 있다. 보편적인 것 같으면서도 매우 특수하다. 잠깐 참으면 끝나는 질병, 그러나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질병, 바로 알레르기다. 우아하게 누군가는 알러지라고 하기도 하지만 독일식 표현이 알레르기고 미국식 표현이 알러지일 뿐이다. 대부분의 알레르기 증상은 재채기, 눈물, 콧물, 눈과 피부 가려움, 두드러기 정도로 그 반응이 경미하다. 그래서 대부분 그냥 지나친다. 그냥. 하지만 죽음을 각오해야 할 정도로 스트레스를 주는 것이 바로 알레르기란 거다. 알레르기, 대체 정체가 뭘까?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특정 알레르기 유발 항원에 반응해 과도한 반응이 일어나는 여러 가지 증상을 통칭하는 것이다. 쉽게 말하면 어떤 특정 물질에 몸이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거란 말씀. 이것이 코에 나타나면 알레르기 비염, 눈점막에 나타나면 알레르기 결막염, 기관지 점막에 나타나면 천식, 피부라면 두드러기가 된다. 또한 안타깝게도 아토피 체질은 자라면서 다양한 알레르기 질환을 순서에 따라 겪기도 하고 알레르기 질환이 동시에 나타나기도 한다. 아토피 피부염의 소아의 약 80%가 자라면서 비염이나 천식으로 발전한다고 보고되고 있으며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사람의 40-50%에서 천식으로, 천식이 있는 사람의 7-80%에서 알레르기 비염을 동반한다. 알레르기를 이해하려면 먼저 유발항원, 알레르겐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식품인데 난류, 견과류, 생선류, 갑각류, 육류, 연체류, 유제품, 과일 등 큰 부류만 해도 이 정도다. 그럼 이 큰 부류 안에는 또 어떤 식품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 지금부터는 잘 안 들릴 수 있으니 재생과 멈춤을 반복해가며 보는 것을 추천한다.
계란, 땅콩, 고등어게, 새우, 대두메밀, 밀, 우유, 치즈, 햄, 소시지, 호두차, 닭고기, 돼지고기, 쇠고기, 사과, 자두, 복숭아, 키위, 딸기, 망고, 멜로, 살구, 오렌지, 참외, 체리, 바나나, 오이, 겨자, 게, 참기름, 들기름, 계피, 마늘, 쌀, 알코올, 조피, 버섯, 당근, 샐러리, 마, 감자, 토마토, 토란, 번데기, 물.
Q. 식품 알레르기는 나노그램 단위의 극소량으로 증상이 발현되기도 하고 조리법에 따라 알레르기 반응이 달라지기도 한다. 새우를 푹 익혔는가, 덜 익혔는가, 안 익혔는가, 쪘는가, 구웠는가, 튀겼는가에 따라 알레르기 증상이 발현되기도 안 되기도 한다. 아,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면 경기도 오산이다. 식품이 아닌 알레르겐도 많다.
라텍스, 곰팡이, 나무꽃가루, 잔디꽃가루, 잡초꽃가루, 개, 고양이, 동물털, 바퀴벌레, 금속, 니켈, 크롬, 먼지, 벌, 개미, 온도, 집먼지 진드기, 카페인, MSG, 태양, 정액, 항생제, 페니실린, 진통소염제, 이부프로펜, 항히스타민제, 마데카솔, 후시딘, 운동, 피부자극, 햇빛.
Q.
이쯤 되면 알레르겐이 아닌 게 있을까 싶다. 알레르겐의 종류는 점점 증가하고 있으며 아직 알레르겐의 존재가 증명되지 않은 것도 많다. 사실 식품 알레르기는 그래 어디선가 나도 들어봤어 하는 사람들 많을 거다. 그런데 이게 웬걸? 정액 알레르기라니 들어는 보았나? 정액 알레르기는 남자 여자 모두에게서 발견되고 흔히 관계 2, 30분 이내 정액과 접촉한 피부의 두드러기나 가려움증으로 나타난다. 간혹 심한 경우 독감과 비슷한 증상이나 아나필락시스, 즉 알레르기 쇼크 반응도 나타난다. 결혼 전까지는 피임 도구를 사용해 몰랐다가 결혼한 뒤에야 정액 알레르기라는 걸 발견했다는 사례도 있다. 진짜 있다. 이런 탓에 알레르기 반응으로 일어나는 두드러기나 가려움증을 질염이나 성병에 의한 것으로 오인하기도 한다. 우무나 알레르기의 대표주자 격인 식품 알레르기는 사실 상황이 심각하다. 미국에만 식품 알레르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 800만 명 수준이고 그 중에 매년 적게는 150명, 많게는 200명이 사망하고 있다. 최근 20년 사이 국내 소아에서도 식품 알레르기 유병률이 4.2%에서 10.2%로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다. 그나마 다행인 건 땅콩, 우유, 계란, 호두, 생선, 새우, 콩, 밀 등 이 8가지의 재료가 식품 알레르기의 90%를 차지한다는 것. 그리고 영유아에 시작한 식품 알레르기는 보통 3에서 8년 내 60에서 80%가 자연 소실되곤 한다. 알레르기 반응이 경미해서 늘 있던 반응이라 별것 아닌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기도 한다. 또 사라지기도 한다니 적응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수 있다. 그러나 알레르기 항원의 계속적인 노출은 반응성 감소 기작보다는 강화 기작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알레르기 면역세포도 반복 학습을 통해 점점 진화한다. 특정 물질이 알레르기 항원으로 기억되어 있는 한 알레르기 반응을 멈출 수 없다. 원인도 모르는 알레르기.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아니다. 즐길 수 없으면 피해야 하는 것이 바로 알레르기다. 그래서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에서는 내가 어떤 물질에 알레르기를 보이는지 미리 알고 예방할 수 있도록 알레르기 검사를 시행하고 있다. 검사는 두 가지인데 알레르기 혈액과 알레르기 피부 반응 검사다. 먼저 알레르기 혈액 검사는 팔정맥에 주사 바늘을 찔러 혈액을 한 번 뽑아내면 끝. 조금은 단순해 보이는 검사지만 특정 물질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 여부를 감지하기 위해 혈액에서 알레르기 항원 특이 면역글로불린 E의 양을 측정하는 검사다.
우리 몸은 외부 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 여러 가지 종류의 면역 글로불린을 만드는데 알레르기 반응과 기생충 감염이 있을 때 LGE가 증가한다. 강남센터에서는 이 검사로 총 40가지의 알레르기를 확인할 수 있다. 알레르기 피부 반응 검사는 혈액 검사보다는 매우 작은 바늘로 조금 더 많이 찌른다. 환자 등의 55종의 알레르기 물질과 양성과 음성 대조약을 일정량 떨어뜨리고 그 부위를 아주 가는 주사 바늘로 살짝 찌르는 방식이다. 알레르기 피부 반응 검사는 피부로 투여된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알레르겐이 LGE와 결합하면서 측정이 가능한 팽진과 발적 반응을 원리로 하는데, 찌르고 30분 정도 지난 뒤 부풀어 오른 정도를 확인하면 된다. 만약 알레르기가 있으면 모기 물린 것처럼 부풀어 오른다. 기준이 되는 히스타민의 크기에 비교해 얼마나 부풀어 올랐는가를 보면 된다. 민감도와 특이도면에서 피부 반응 검사가 더 정확하고 믿을 수 있는 검사이나 검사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알레르기 약물을 사전에 중단해야 하므로 약물을 중단할 수 없는 경우에는 혈액 검사를 권유한다. 감기는 생겼다가 저절로 없어지기도 하고 또 휴식을 취하면서 버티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 하지만 알레르기는 감기와 다르다. 알레르기 증상도 물론 버티면 없어지기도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증상이 또다시 반복된다. 알레르기를 없애기 위해 동일한 음식에 계속 도전한다는 웃픈 이야기도 있다. 진짜 있다. 그러지 말자. 알레르기는 피하는 게 최고다.